우리 간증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네, 우리 일본 교회 우리 성도님들 우리 간증을 좀 해주실 건데요. 그 박영희 자매님 먼저, 네, 박영희 자매님이 먼저 하시겠습니다. 우리 자매님은요, 그 지역에 그 한 분밖에 없어요. 한국 분이. 그래서 지금 이제 도쿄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진 곳에 계시는데 거기에서 이제 집 앞에 가면 물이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간판을 만드셨어요. 그 한국 음식과 그다음에 성경을 가르쳐 드립니다. 딱 이렇게 하셔서 그 지역에서 성경을 가르쳐 주시고요. 누구보다도 지금 복음을 전하는데 일본에서 이 올해로 지금 45년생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45년생이신데 복음 때문에 늙지도 않으시고, 네, 하나님께서 힘이 쇠하지도 않게 해주시는 아주 귀한 분이십니다. 오늘 박영희 자매님 이쪽 앞으로 나오셔서 우리 간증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일본에서 온 오리지널 한국 사람입니다. 이제 45년생이면 80세예요. 80. 80인데 80의 반 40년을 외국 생활을 했어요. 그 중에서도 35년을 일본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걸 처음부터 한국 요리와 성경을 즐기는 회를 간판을 걸게 된 게 24년 전에 그걸 하게 됐어요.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아주 멋있게 한 게 아니고 처음에는 제가 마음이 뜨거워서 저기 뭐 카렌다 보면 뒤편이 있죠. 하얗게 아무것도 쓰지 않 거기다 제가 썼어요. 한국 사람이 일본말을 쓴다는 게 이게 저기 뭐야 별로 이쁘게도 못 쓰고 그 문장도 잘 못하는데 그걸 무조건 밖에 지나가는 사람이 보게끔 딱 붙였어요. 제가 그랬더니 저희 남편이 오면서 이거 누가 썼어? 그러면서 이거 우리 집 강아지가 썼어? 이러면서 <laughs> 너무 글씨가 엉터리라 그런 말을 들으면서 시작한 게 24년 전이었어요. 그게 처음에 하게 된 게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히가시 아비코 침례교회 신지 목사님, 지금 오신 목사님의 아버님 되시는 목사님, 그 목사님께서 그 글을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제 마음이 그때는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때는 제가 건강하고 막 이렇게 할 건강이 아니었어요. 그때는 저기 C형 간염으로 항생제를 맞아갖고 그 부작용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주 힘들 때인데 그냥 마음만 뜨거워가지고 우연한 기회에 또 신학을 가서 신학을 하면서 마음이 더 뜨거워졌어요. 그래가지고는 이 마음을 어떻게 가라앉힐 수가 없어서 그 어려운 몸으로 동경까지 가서 신학을 3년, 2년 반을 했어요. 그거는 뭐 진짜 정식으로 많이 신학으로 배운 것 같지는 않은데 하여튼 마음이 뜨거워서 다니면서 신지 목사님한테 제가 이걸 하고 싶습니다. 한국 요리 줄기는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거는 한국 요리만이 아니라 저는 성경을 같이 읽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신지 목사님께 전해드렸더니 그 글을 아주 내용을 너무 잘 쓰셨어요. 그걸 어떻게 쓰셨냐면 가깝고도 먼 일본. 정말 우리는 가까우면서도 정말 먼 일본이라고 생각해요. 역사상으로도 그렇고. 그렇지만 저는 이 동네 여러분들과 같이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그걸 신지 목사님이 아주 멋있게 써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이렇게 붙이라고, 그리고 조그만 그 전도지 비슷하게 해가지고 제가 그걸 한 집 한 집 그걸 넣었어요. 오늘 전도지 우리 넣었잖아요. 그것처럼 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온 분도 계시고 그 동네에서 오신 분이 계시고 해서는 그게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다니는 아비코교회를 또 저 C형 간염으로 그게 그렇게 안 낫더라고요. 항생제를. 그래서 두 번을 했는데 그때는 홈시크가 걸려가지고 뭐 한국만 나가고 싶지 뭐 일본에서 살고 싶지가 않은 거야. 뭐라 그러나 부작용 때문에. 그래서 한국만 가고 싶다 그랬더니 일본에 다녔던 그 자매가 온누리교회라는 한국교회를 가르쳐줘서 거기서 좀 있다가 다시 14년 만에 지금 아비코 이 교회를 다시 오게 된 거예요, 사실은. 그래갖고 조금 저기 아드님 되시는 노부가츠 목사님과 같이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저는 지금 제가 사는 것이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모든 게 우연히 하나도 없어요. 저는 전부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2년 전에 제가 이 교회에 성인 수련회라고 그럴까요? 성인 수련회를 갔어요. 일본 지금 교회에서. 근데 거기서 그 말씀 중에서 그 말이 와서 탁 닿더라고요. 그 말씀이 뭐냐 하면은 창세기 12장 1절. 1절에 창세기 12장 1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여기에서 그 말씀에 저의 마음에 확 닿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일본 땅에 사는 이유가 이거였구나. 이건 내 발로 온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일본 땅에 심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본 땅에서 받은 은혜가 너무 많습니다. 저는. 근데 참 일본에서 전도 선교하기는요 너무 어려워요. 근데 뭐라 그럴까, 지식으로 가리키기보다는 우리들은 살면서 하루라도 먹지 않으면 살 수 없잖아요. 근데 일본 사람은 또 한국 요리를 좋아하십니다. 한국 요리. 특히 김치를. 그래갖고 저는 한국 요리 자격증을 사실은 돈을 벌기 위해서 사우디로 가려고 자격증을 땄는데 그걸 뭐 갈 수 없는 계기가 됐어요. 그래가지고는 필리핀으로 갔다, 또 다시 한국으로 갔다, 뭐 왔다 갔다 하면서 또 하나님의 인도에 따라서 일본에 공부하러 가는 그 비자로 일본에 오게 됐어요. 그래갖고 우연히 제가 아르바이트 하는 그 음식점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됐어요. 근데 만났는데 그것도 그 사장님이 소개를 해줬어요. 그래갖고 저는 일본에 살 생각도 없고 일본 사람하고 결혼할 생각도 없다. 그리고 더 그 위에 나는 한번 결혼한 사람이고 또 자녀가 둘이나 있다. 나는 일본 사람하고 결혼할 생각 없다. 그리고 특히 크리스찬이 아니면 결혼 안 한다. 그랬어요. 저희 남편한테. 그랬더니 한 번은 가줘야겠다는 <laughs> 생각으로 한번 교회 간 게 그게 끝입니다. 지금도 교회는 안 나가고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하는 지금 한국 요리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거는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남편이. 그렇지 않으면 간판을 크게 내고 2년 전에 오신 분은 알겠지만 간판을 크게 붙이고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큰 간판을 내고 그렇게 자신 있게 하는 사람이 없어요. 저는 누구를 믿냐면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요. 정말 하나님께서 이때까지 밀어주신 거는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정말로 많습니다. 제가 말을 잘 하고 있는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시편의 119의 11장을 보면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노라. 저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율례를 배우게 됐어요. 하나님을 더 붙잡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래갖고 저의 믿음이 돈독해지고 단단해졌습니다. 그리고 끝으로는 갈라디아서인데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 말씀이 제가 계속 믿음 생활을 하면서 앞으로도 믿음 생활을 하는 저의 목표입니다. 제 것을 돌아보지 않고 앞을 향해서 전진하겠습니다. 정말 일본 영혼들을 정말 우리는 역사적으로 일본에 대해서 정말 여러 가지로 좀 그런 관계지만 도의군이지만 가깝잖아요. 제일 다. 일본 영혼을 위해서 많이 좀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 회원이 많이 모일 때는 7명, 8명씩 모였어요. 그 중에서도 정말 이 모자란 저를 어떻게 믿고 와서 그 요리가 무슨 맛있겠어요. 맛있어봤자. 근데 그 요리를 먹으면서 성경을 정말 말씀을 배우면서 구원받은 영혼이 있다는 거는 기적이에요. 어떻게 제가 그런 기적을 하겠어요. 하나님께서 하시지. 정말 노부가점 목사님 아시겠지만 정말 동네 사람한테 복음을 전했는데 그것도 농가예요. 농사짓는 그분한테 생전 모르는 사람인데 슈퍼에서 딱 만났는데 제가 무슨 용기로 그 집을 갔어요. 가서 전화번호 좀 가르쳐주세요. 그래갖고 왔다 갔다 하면서 김치 배달해요. 김치를 계속 주면서 이제 복음을 전했는데 이 짧은 저 일본 말로는 복음을 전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성경책을 갖고 갔어요. 그래서 성경책을 부부와 남편, 아내, 저와 셋이서 돌아가면서 성경을 읽었어요. 읽다가 이제 그 아내를 제가 데리고 이제 교회를 갔어요. 근데 내가 맨날 저기 차로 왔다 갔다 해야 돼요. 데리러 가고 또 교회 갔다 또 모셔다 드리고 그리고 김치도 배달하고 맨날 그러면서 하다가 조금 뭐라 그럴까 지쳐가지고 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기 뭐야 그 주인 양반 정말 구원해 주세요. 그랬더니 진짜 교회로 오셨어요. 그래갖고는 그 남편님이 이제는 내가 데리러 안 가도 교회를 남편님이 같이 오시니까. 예. 그러니까 그분이 나란히 똑같은 날, 똑같은 날에 침례를 받으셨어요. 아비코 교회에서. 그래갖고 그 감동은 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작년 7월 달에 참 일본 사람은 교회 나오는 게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그냥 말씀 듣기는 좋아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싫다는 사람은 없어요. 정말로. 근데 그 말씀의 진리를 모르니까 하나님을 자꾸만 이렇게 멀리 멀리 하는데, 근데 우리 집에서 한 3년을 이렇게 성경 공부를 저 목사님이 이렇게 했는데 그분이 뭐 자기 죄인이라고 고백을 하면서 신앙 고백을 했어요. 그래갖고는 교회는 안 오지만 정말 하나님 말씀 깊이 깨달으면은 안 믿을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근데 아직 그걸 깊은 진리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지금도 너무나 우상을 숭배하고 정말 집에는 그 가미다나라고 저기 자기가 믿는 저기 뭐라 그럴까 그걸 다 있어요. 뭐 연서국을 봐도 맨날 그게 보여요. 집집마다 그게 없는 집이 없어요. 그런 일본의 그 뭐라 그럴까 일본의 그 하나의 생활이에요, 완전히. 그러니까 그분들이 좀 잠에서 깨서 정말 복음을 듣고 정말 하나님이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셔갖고 그 영혼을 정말 구원해 주시기를 정말 뭐 우리들도 기도하지만 저 일본 교회에 있는 사람도 기도하는 여러분들도 정말 그 일본과 한국의 감정을 떠나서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백성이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일본 나라를 위해서 세계 모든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지만 가까운 일본 나라를 위해서 조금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